자, 충남어망 만능투망 유명하죠. 3.4kg짜리 충남어망 만능투망 한번 소개를 해드리려고 합니다. 망목이 1.3cm고요. 그렇죠. 1.3cm면 학꽁치까지 잡을 수 있죠. 학꽁치, 전어 그건 기본이고 숭어도 잡을 수 있고, 그죠? 일명 우리가 만능투망이라는 그 투망인데 비신합 달려 있고요. 그렇죠? 비신합 달려 있고 3.4kg예요. 무게 3.4kg. 보통 3kg대 이상이죠. 다 4kg 이하고. 근데 3.4kg 정도가 가장 좋은 것 같습니다. 저는 3.8kg까지 썼는데 이제 무거워요. 무겁고 여기 손줄 이쁘게 잘 달려 있고, 요것도 수제 손줄로 교체를 하시려면은 10,000원 더 주시면 돼요. 현재 75,000원입니다. 충남어망에서 75,000원. 국민 투망이라고 하죠. 일명 만능투망. 구입하시려면 충남어망에 전화 주셔서 전화 주문하시면 됩니다.